이번 영상에서는 출시 전부터 오성 레이저라 불렸으며 출시 후에도 레이저와 비교당하고 나행시가 없으면 환불하고 싶은 캐릭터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태풍기관 번개원소 메인딜러 사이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사이노는 번개원소 캐릭터인 만큼 격화와 격변 반응을 이용해 딜을 하는 격화 만개 딜러가 되겠다. 사이노의 특성은 원소 폭발이 핵심으로 원소 폭발 사용 시기를 여는 사자로 변신하고 모든 공격이 번개 원소 피해로 전환된다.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또한 돌파 특성의 효과 중 말로를 꿰뚫는 눈이라는 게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강화된 이를 사용할 수 있다.
단죄하노라.
그럼 파티는 어떻게 꾸려야 할까? 사이노는 번개 원소 캐릭터인 만큼 풀원소와 관련된 반응을 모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정형화된 파티 조합이 있다. 나행시 엔진이라 불리는 나이다, 행추, 시노부까지 세 캐릭터를 기용하면 된다. 행추는 야란과 푸리나로 대체 가능하나 푸리나가 들어가게 되면 시노부를 백출로 교체해야 된다. 그럼 성유물과 무기는 뭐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 사이노의 성유물은 운명의 자리 일 단계 유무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명함 일시 도금된 꿈 사 세트, 일 단계 일시 번개 같은 분노 사 세트. 원충 세팅에 대한 부담을 덜고 싶다면 명함도 번분으로 가는 게 좋다. 무기는 오성의 경우 사이노의 전용 무기인 적색 사막의 지팡이를 사용하고 사성 이하 무기의 경우 리월 보물상자 무기인 백술창과 기획 무기인 현만의 노래를 사용한다. 파티 조합도 마치고 성유물과 무기 세팅도 마쳤으니 이제 사이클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운명의 자리 일 단계와 번분 사 세트 기준 이 큐로 사이클의 시작을 가져가고
도망칠 곳은 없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그 뒤로는 평평평평이로 반복하면 된다. 사나행시 사이클로 들어가면 나이다 이 큐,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행추 이 큐,
고화신비.
시노부 이, 사이노 이 큐.
무의미한 반항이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빗줄기를 애군 타파!
순순히 항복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결론, 사이노가 절대 약한 건 아니지만 뉴비에게는 추천하지 못할 것 같으면서도 원땅에게는 장난감으로 꽤나 좋은 캐릭터. 아카데미아의 대풍기관 사이노 되시겠다.